안녕하세요. 같이놀자 몽키골프입니다. 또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은 날씬한 체형, 어깨가 좁고 가슴이 폭이 얇고 팔이 유독 긴 이런 체형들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체형들의 특징은 유연성이 좋아요. 되게 몸이 잘 돌아갑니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허리가, 자칫 잘못해 허리가 밀리면 이렇게 밀리는 스윙과 오버스윙이 되게 쉽게 나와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런 스윙들. 자, 그래서 이 날씬한 체형이 갖춰야 될 몇 가지 사항들만 기억하시고 하신다면 이건 누구나 잘 치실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그립인데요. 일반적인 그립보다 오른손을 덮어 잡아요. 자, 보세요. 일반 그립을 잡고 백스윙을 쭉 뺄 때는 오른팔이 구부러져 있죠. 자, 근데 오른손을 좀 더 덮어 잡을 거예요. 이 날씬한 체형은 오른손을 좀 더 덮은 잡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합니다. 팔이 쭉 펴져 있죠. 네, 지금처럼 오른손을 약간 덮어 잡습니다. 아시겠죠? 덮어 잡아서 백스윙을 할 거예요. 두 번째, 볼의 위치인데요. 이 체형은 백스윙을 많이 들어서 체중이 왼발로 이동되면서 볼을 치는 스타일이다 보니 볼의 위치가, 볼이 맞는 위치가 좀 더 늦어요. 채가 내려오는 시간이 좀 더 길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통 체형보다는 공 반개에서 많게는 하나 정도 볼을 더 왼쪽으로 두셔야 됩니다. 스탠스는 똑같이 취하되 오른손을 덮어 잡고 백스윙 때 팔을 쭉 뺍니다. 빼서 쭉 들어 올려요. 이때 사용하셔야 될 허리가 돈다든가 가슴을 돌린다든가 하시면 안 되세요. 이 체형은 유연하기 때문에 그냥 only 팔로만 들어 올려도 백스윙이 다 되실 거예요. 자, 오른팔을 덮어서 팔 쭉 들어 올리겠습니다. 자, 쭉 여기서 한번 들어 올렸을 때 보시면 손목 코킹이 안 됐죠. 여기 손목 코킹은 거의 탑스윙 다 됐을 지점에 이렇게 할 겁니다. 이때 느낌이 어떤 느낌이 들었냐, 백스윙 top의 끝이 어디에서 느껴지셔야 되냐면요, 밀리지 않고 허리가 밀리지 않고 쭉 들어 올렸을 때 왼쪽에 힙에 약간 찌릿한 느낌이 와요. 체중이 간다, 왼발에 힙이 뭔가 찌릿한 느낌이 올 때까지 들어 올리시면 돼요. 그러면 이 체형은 백스윙 top이 끝이에요. 약간 왼쪽에 두시고 오른팔을 덮고 높이 쭉 위로, 위로 뽑았다가 왼 힙에서 찌릿한 느낌이 나면 그때 스윙을 하셔서 이렇게 치고 나면 날씬한 체형의 특징은 이렇게 휘어져요. 역시자로. 날씬한 체형, 보통 체형, 뚱뚱한 체형, 시니어 프로. 아마 티비에서 보셨을 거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 나중에 시니어 이제 스윙 같은 거 보면 연령대별로 다 체형별로 다 틀려요. 그래서 날씬한 체형은 역시자 모양으로 피니시를 해 주신다면 아주 완벽한 스윙, 정확한 볼 컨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